그림을 한 번도 그려오지 않았던 사람들 중에서도 충분히 혼자서 독학으로 그리면서 작가가 된 경우도 아주 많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제킴입니다. 저는 캐릭터와 일러스트를 그리는 11년차 프리랜서 그림 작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그림을 잘 그리는 방법 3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정확히는 원래 그림을 잘 그리지 않았던 사람이 그림을 잘 그릴 수 있게 되는 3가지 방법을 단계별로 설명을 드린 거였죠. 그러면서 제가 다음엔 그림으로 작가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린다고 했었는데, 이왕이면 바로 저번 영상과 이어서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 이번 영상은 작가가 되는 방법에 대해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작가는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지에 대해 한번 정확한 정의를 알아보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작가라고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사전에는 문학, 미술, 음악 등의 예술작품을 창작하는 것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을 뜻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폭넓게 보면 무언가 창작을 하는 사람이고 그 중에서도 그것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을 말해요. 그래서 보통은 그냥 작가라고 하면 글 작가를 떠올리지만 음악 작가도 있고 미술 작가도 있고 영화 감독도 작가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요즘엔 작가를 의미하는 범위가 좀 더 늘어난 것 같아요. 제가 잘 아는 미술 분야만 봐도 예전처럼 그냥 회화 작가, 일러스트 작가뿐만 아니라 캐릭터 작가도 있고 이모티콘 작가도 있고 인스타툰 작가도 있고 디지털이 발달되면서 미디어 작가나 가장 최근엔 NFT 작가도 생겼죠. 아마 곧 AI와 메타버스와 관련된 작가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시대가 바뀌고 점점 더 새로운 플랫폼들이 빨리 생겨나면서 직업도 계속 바뀌듯이 원래 없던 새로운 작가군들도 생기고 있어요. 사실 유튜버도 어떻게 보면 크리에이터라고 불리듯 창작을 한다고 넓게 봤을 때 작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다양한 작가들이 있는데 그중 어떤 작가가 되어야 할까요? 이건 먼저 스스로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는지를 알고 정해야 해요. 아마 작가가 되고 싶은 분이라면 마음속에 하고 싶은 분야가 이미 있으실 거예요. 저는 작가이긴 하지만 세부적인 한 분야의 작가로만 이야기하기에는 그림 쪽에서 다양한 작업들을 하고 있어서 그것을 다 내포한 그림 작가라고 스스로를 명칭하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좀 더 세부적으로 제가 그리는 분야를 설명하자면 캐릭터와 일러스트, 카툰, 이모티콘을 그리고 있고 수작업 페인팅도 가끔 하며 아트 상품을 만들어 브랜드도 운영하고 있어요. 또한 지금처럼 유튜브를 통해 이야기하고 가끔 블로그에 글을 쓰는 작가이기도 하죠. 요즘엔 저처럼 이렇게 한 분야만이 아니라 다양한 작업들을 동시에 하는 작가들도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만큼 작가로 도전해 볼 수 있는 분야가 더 많아지고 있다는 말이 되겠죠. 아무튼 작가 이야기를 하다 보니 서론이 길어졌는데 저는 말씀드렸듯 그림을 주로 그려온 작가이기 때문에 그림 작가가 되는 방법에 대해서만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그림 작가가 되는 방법 첫 번째 스텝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나는 작가야, 나는 작가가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랍니다. 모든 게 결국 생각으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 스스로 생각했을 때 남들이 인정을 하든 말든 나 스스로 작가라고 정의를 내리는 거죠. 사실 막말로 오늘부터 나는 작가야 라고 말하면 작가가 될 수 있는 게 지금 세상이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어 인스타그램에 그림을 한두 개만 올리고도 오늘부터 나는 작가를 해야지 하면 작가가 될 수도 있어요. 물론 다른 작가들과 비교했을 때 깊이나 내공이 다른 건 당연하겠지만 작가라는 업이 어떤 자격증이 필요하거나 입사 지원서가 필요하거나 정확한 스킬적인 기준이 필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림을 한 번도 그려오지 않았던 사람들 중에서도 충분히 혼자서 독학으로 그리면서 작가가 된 경우도 아주 많이 있어요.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필요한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바로 작가 이름을 정하는 것이랍니다. 어떻게 보면 요즘 유행 중인 새로운 페르소나를 만드는 거죠. 작가 이름을 정해서 나는 이름 누구가 아닌 작가 누구입니다 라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회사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일단 태어나고 만들어지면 이름부터 정해야 해요. 작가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작가가 되고 싶은지 어떤 의미로 이름을 만들었는지를 정확하게 고민하면서 정하면 그것만 보고서도 앞으로의 작가 행보를 그려나갈 수도 있어요. 늘 출발점에서 좀 더 명확하고 구체적인 꿈이나 목표를 그릴수록 그렇게 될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그럼 이름까지 지었는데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이름도 중요하지만 결국 작가에게 필요한 건 작품이겠죠. 작품은 내가 정한 분야의 작업들을 그려나가는 거고요. 그러니 이름을 정했으면 어떤 분야의 작업을 해나갈지를 정하는 게 중요해요. 하고 싶은 분야가 많다면 그 중에서 가장 제일 하고 싶은 분야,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분야를 우선순위로 선택해두면 좋아요. 막연하게 이것도 저것도 다 해야지 하고 생각한다면 오히려 이도저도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그건 제 경험담이기도 해요. 그리고 작가는 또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작가처럼 보이는 게 중요해요. 작가처럼 보이기 위해 하나의 명확한 컨셉과 스타일을 통일해서 보여줄 때 사람들은 그걸 보고 작가라고 느끼고 브랜드처럼 인식을 하게 돼요. 그러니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작가로 보이고 싶은지 그 부분도 더 디테일하게 생각을 해보고 먼저 정해놓고 작업을 시작하면 좋아요. 작가도 결국 요즘 많이들 말하는 퍼스널 브랜딩이 중요한 직군이기 때문에 브랜딩을 한다는 생각과 개념을 가지고 접근해야 해요.
브랜딩이 잘 되어 있지 않은 브랜드는 소비자들에게 잘 각인되지 않는 것처럼 작가도 브랜딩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래도 어필하기 어려울 수 있겠죠. 사실 저는 처음 작가를 시작할 땐 이런 개념을 잘 몰랐었기에 그냥 무작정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요. 어떤 방향으로 갈지 모른 채로 그냥 그림을 그려온 거죠. 지금은 많은 부분 정리가 되고 브랜딩을 해나가는 중이지만 처음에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로 작업을 시작해서 많이 많이 돌아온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작가 활동을 시작할 때 이런 내용을 미리 알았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런 주제로 영상을 만들게 된 거예요. 아마 알았더라면 좀 더 일찍 좋은 성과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러면 새롭게 이름과 페르소나도 정하고 분야도 정했다면 그 다음 스텝은 뭘까요? 너무 간단하죠. 바로 그림을 그려나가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그려야 하냐면요. 이것도 간단해요. 무조건 꾸준히 계속 계속 그려나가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에 따라 가는 방향성이 두 가지로 달라질 수 있어요. 우선 첫 번째는 그림 그리는 연습을 해오면서 그림의 스타일이 자신만의 느낌으로 많이 잡혀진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그 스타일 그대로 쭉 일관성 있게 그려나가면 돼요. 어떤 방향으로 그려갈지도 정해졌고 하고 싶은 분야도 있다면 그 작업을 타겟으로 해서 그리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외주를 받거나 콜라보를 하고 싶다면 자신의 만들어진 스타일로 가상의 프로젝트를 해보는 거예요. 외주를 받았거나 콜라보를 한다고 상상을 하고 작업을 해보는 거죠. 클라이언트들은 모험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기존에 어떤 작업을 했는지 포트폴리오를 꼭 확인하죠. 이 부분은 외주나 콜라보를 주 작업으로 하고자 하는 작가는 꼭 체크하고 늘 관리해야 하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처음 작가를 시작한다면 당연히 포트폴리오가 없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냥 손 놓고 먼저 의뢰나 제안이 들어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꾸준히 포트폴리오를 쌓아가는 거예요. 그냥 개인 작업 그림을 그릴 때도 내가 원하는 프로젝트와 연관되게끔 그림을 그려보고 아니면 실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처럼 컨셉을 잡고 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또한 그림이 한두 개만 있으면 명확한 스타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브랜딩화해서 누군가에게 각인시키기는 어려워요. 적어도 10개 이상은 그 스타일로 통일된 그림이 있어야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이 작가는 이런 스타일로 그림을 그리는구나 하고 바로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정해진 스타일과 방향이 있다면 바로 그리면 되는 겁니다. 중요한 점은 꾸준히 많이 말이에요. 그럼 두 번째로 본인의 스타일을 아직 확실히 만들지 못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정답도 너무 단순하겠죠. 바로 스타일을 찾고 만드는 것입니다.
가끔 그림 스타일을 어떻게 찾나요? 어떻게 만들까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난 시간에 그림을 잘 그리는 법을 설명드릴 때 말했었죠. 무조건 일단 모방하며 따라 그리는 것이라고요. 근데 이제 진짜 스타일을 찾아갈 때는 그냥 무조건 한 그림과 스타일을 따라 그리면 안 돼요. 그러다간 정말로 표절 작품을 만들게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면 뭔가 나만의 새로운 걸 만들거나 그려야 하는데 그게 또 너무 어려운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림 스타일을 만들어 왔던 때를 생각해보면서 저만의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번 영상은 너무 길어져가지고 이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진짜 작가로서 브랜딩을 해가는 방법까지 이어가며 설명 들어가 볼게요. 오늘의 영상 내용을 다시 정리해보면 작가가 되는 방법 첫 번째는 작가가 되기로 결심한다. 두 번째는 작가 이름, 나만의 페르소나를 정한다. 세 번째는 작품의 컨셉을 정한다. 작품의 방향성, 스타일 등이 되겠죠. 네 번째는 방향성에 맞추어 작품을 꾸준히 그려나간다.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순서에 맞춰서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기본적으로 작가가 될 수는 있는데 정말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는 작가가 되기 위해서는 작업으로 실제 프로젝트나 어떤 성과를 내봐야 하는 것 같아요. 결국 작가 또한 직업적으로 이어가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작품이 팔리거나 일을 의뢰받거나 전시를 하거나 실제적으로 뭔가 가시적인 성과를 낼 때 인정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면 그 다음 스텝으로 어떻게 그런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고 작가로서 브랜딩을 잘 해나갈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앞으로 제가 정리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영상은 제가 그동안 해왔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롭게 작가로 도전하고 싶으신 분 혹은 작가 활동을 시작했지만 아직은 길을 정확히 잡지 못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만들다 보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내용을 좀 더 긴 호흡을 가지고 그 다음 스텝까지 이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한동안 시리즈로 만들어가 보려 해요. 참고로 영상은 일주일에 한 편씩 만들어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반응이 좋을 경우 더 속도를 내서 만들 수도 있으니 잘 보셨으면 댓글이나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